안녕하십니까, 신영 선생님입니다. 자, 삼월 모의고사 끝났습니다. 여러분들 첫 모의고사라 살짝 긴장도 되고, 긴장이 됐나요? 뭐 얼마나 긴장하고 풀었는지 모르겠는데, 하도 이제 삼월 모의고사는 그렇게 중요한 시험은 아니다, 뭐 이런 얘기를 많이 들어와서 좀 편안하게 본 친구들이 많을 텐데, 어찌됐든 시험입니다. 시험이잖아. 시험이라고 하는 건 최선을 다해서 노력을 하고, 모의고사를 보는 이유가 뭐니?
자신의 등급을 알려고.
등급을 하려고. 뭐 그것도 있어. 알고 나서
얼마나 성장했나.
얼마나 성장했나. 난 성장을 못했으니까 죽어야 돼, 이거냐? <laughs> 아니죠. 모의고사는 모의, 가짜, 고사, 시험, 가짜 시험. 가짜 시험이잖아. 가짜 시험을 왜 보는 거냐 자꾸. 나의 위치를 파악하고, 그 다음 중요한 게 뭐야? 나의 약점 파악하는 거야. 내가 과목별로 이 부분이 약하구나. 그 과목 내에서도 영역별로 이게 약하구나. 그러면 앞으로 이 부분을 메꾸기 위해서 이런 공부를 해야지. 모의고사의 의미는 거기에 있습니다. 여러분들 거의 매월 모의고사를 보게 될 텐데 그런 거에 결과에 너무 일희일비하면은 안 됩니다. 고삼한테 가장 중요한 건 뭐다? 평정심이다. 평정심. 잘 보면은 이렇게 되고 못 보면 죽어야 돼. 잘 보면 역시나 서울대 가겠어. 못 보면 죽어야 돼. 이렇게 하면은 수험생활을 성공할 수가 없어요. 수험생은 잔잔한 파도같이 완전히 감정이 일정할 수는 없겠지만 평정심, 이게 가장 중요한 거예요. 이게. 단 냉정한 자아성찰. 알겠죠? 평정심. 심리적으로는 평정심. 그 다음 마인드 자체는 냉정한 성찰. 자기 자신의 객관적 위치에 대한 냉정한 성찰. 그 다음에 계획 수립. 그리고 나서 계획만 수립하는 친구들이 많아요. <laughs> 실천을 해야죠, 실천. 이거야, 이거. 모의고사 볼 때마다 이걸 하면 돼요, 이거. 이게 되면 여러분들은 모의고사가 아닌 실제 수능에서 최고점을 받게 될 겁니다. 애들이 뭐 수능 미만 잡이다, 수미잡, 수미잡. 그냥 지들 마음 좀 편하려고 그런 말만 떠들어대. 진짜 이렇게 프로세스를 거치는 친구들은 수미잡이 맞아요. 그런데 이런 과정을 거치지 않는 친구들에게는 수미잡이 아니야. 알겠나요? 이게 제일 중요한 겁니다. 자, 일단 총평하겠습니다. 전반적으로 시험이 어땠는지 한번 쭉 살펴볼게요. 자, 일단 자, 일단은 뭐 선생님은 이런 사람인 건 알겠죠, 여러분들이. 이런 사람이야. 음. 자, 보면은 삼월 모의고사가 고삼의 첫 전국 모의고사라는 점에서 좀 의미가 있습니다. 그 이외에는 의미가 없어요. 선생님, 학교 선생님이 그랬어요. 삼월 모의고사 점수가 수능 점수래요. 아닙니다. 계속 떨어질 겁니다. 생각을 해봐. 삼월 모의고사는 재학생들끼리만 붙었잖아. 재학생들끼리 산출된 성적이 나올 거란 말이야. 근데 육 평 때는 재수생들 성적 합산되지. 그 다음에 구 평 때는 숨어있던 반수생까지 합산되지. 비슷한 실력을 유지한다면 성적은 계속 떨어지게 되어 있다. 이게 객관적 사실이지. 그렇지만 본인이 얼마나 노력하느냐에 따라 수능을 더 잘 보는 친구들도 있어요. 십 퍼센트 정도. 삼월 모의고사보다 수능 성적이 더 잘 나오는 애들은 한 십 퍼센트 정도? 그 정도밖에 안 돼. 아, 그러면 선생님 저는 이미 틀렸습니다. 그 마인드가 틀린 거야. 그 십 퍼센트 안에 들어가겠다 라는 마인드로 공부를 하셔야지 당연히. 그죠? 음. 자, 난이도는 이랬습니다. 음. 난이도를 뭐 떠들어대는 게 무슨 의미가 있냐. 아, 매스컴에서 발표하는 난이도, 선생님들이 난이도가 이랬다. 이게 무슨 의미가 있어? 본인이 느낀 난이도가 제일 중요한 거지. 나는 난이도는 개인마다 다 다를 수 있다고 봐요. 근데 이제 전반적인 어떤 객관적인 난이도, 매스컴에서 발표하는 난이도는 이랬다. 살짝 어려운 정도. 선생님 보기에는 그렇게 어렵진 않았지만 이게 여러분들이 실력이 완전히 갖추어진 상태에서 치르는 수능하고 이게 이제 고삼 생활 깨작깨작 조금 살짝 맛보기 한 상태에서 보는 시험하고 아직은 사실 여러분들이 준비가 잘 안 돼 있잖아. 준비가 잘 안 돼 있는 상황에서 치르는 시험이기 때문에 살짝 어려웠을 수 있겠다. 음. 자, 화작 선택자들은 일 등급이 한 팔십팔 점 정도가 될 거라고 예상이 됩니다. 뭐 이 기관마다 조금씩 다 달라. 평균값이에요. 그 다음 언어 매체 선택자들은 한 팔십육 점에서 칠 점 정도가 일 등급이 되지 않을까 싶어요. 화작은 팔십팔에서 구십 점 사이 정도. 자, 이 등급 컷은 팔십이 점에서 팔십삼 점 정도. 언매 선택자들은 칠십구 점에서 팔십일 점 사이. 뭐 요 정도가 되지 않을까. 보면은 역시 이번에도 언매 일 등급 구분 컷이 조금 낮죠. 그거는 전 기관 공통이야. 살짝 낮죠. 어, 사진 찍어요. 어. 선생님 해설 강의하는 거 사진 찍으려고 우리 실장님이 막 찍어. <laughs> 어, 자, 이렇게 된다 이거지.
선생님, 화작이 등급컷이 더 낮을 수는 없나요? 아, 지금까지 그런 경우는 거의 없었는데 모르죠. 평가원이 맘먹고 아 이거 좀 맞추려고 하는데 왜 잘 안 되지? 화작을 어렵게 가볼까? 이럴 수도 있는 겁니다. 뭐 그런 일이 없으리란 법은 없지만 그래도 지금까지의 흐름을 보면 언매 선택자들의 등급컷이 살짝 낮다. 이 얘기는 표준 점수에서 같은 점수라면 언매 선택자가 더 유리하겠다. 그래서 그러면 언매가 유리한 건가요? 저 화작인데 언매로 바꿀까요? 죽여버릴 거야. 제발 그런 생각 좀 하지 마. 아, 무슨 뭐가 유리하네 불리하네 그거에 따라서 왔다 갔다 그러다가 수험생활 끝나. 화작 선택하고 다 맞으면 되잖아. 그 마인드로 밀어붙여야지. 어떤 애들은 막 수능 보기 직전에 언매에서 화작으로 바꾸는 애들도 있어. 그러다가는 plus one이 된다. 알겠나요? One more year 이렇게 되는 거야. 음. 자, 영역별로 한번 살펴봅시다. 어떻게 출제됐는지. 일단 공통 영역부터. 자, 문학은 생소한 지문이 많이 나왔죠. 아니 솔직히 말해서 너네 아는 작품 거의 없지. 뭐지? 처음 봐. 우, 또 처음 봐. 우와, 또 처음 봐. 뭐 이런 식이죠. 왜? 비연계 시험이거든. 설사 이게 연계 시험이었다고 하더라도 여러분들은 아직 연계 학습이 잘 안 됐을 거기 때문에 어차피 비연계로 느껴졌겠지만 교육청 모의고사는 비연계 시험이죠. 생소한 지문이 많았어. 그래서 지문 독해하는 과정은 좀 힘들었을 수 있어. 아니 도대체 무슨 말 하는 거지? 특히나 현대시. 이게 무슨 말이야? 이렇게 되는데 보기 박스가 다 제시가 됐기 때문에 그 보기 박스를 보기 박스의 도움을 받아서 독해를 했다면 문제는 답이 딱딱 보입니다. 그러니까 왜 이런 느낌이잖아. 지문은 쉬운데 문제가 어려운 경우가 있고, 지문은 굉장히 뭔 소리인지 모르겠는데 문제는 답이 뚝뚝 떨어지는 후자의 경우였던 거지. 그래서 난이도는 비교적 평이했다. 그래서 앞으로는 여러분들 개념학습 열심히 하고, 그 다음에 영역별 감상법 공부해야겠죠? 시는 이렇게 읽는 거야. 생소한 작품이 나오더라도 우린 이렇게 읽을 거야. 막 이런 것들에 대한 공부를 좀 해야 되겠지. 문학 개념학습도 잘 해둬야 된다는 걸 이번 선택지들을 보면서 좀 느꼈을 거예요. 알겠죠? 자, 그 다음에 독서. 비문학 같은 경우에 난이도가 다른 영역에 비해서 상대적으로 좀 높았죠. 이거는 이번 시험만 그랬던 게 아니라 항상 그래왔어. 항상. 그리고 기술 지문이 조금 어려웠을 겁니다. 기술 지문이 살짝 어려웠죠? 그러니까 지문은 길지 않았으나 정보량이 굉장히 많았고 그 비교 대조하는 과정에서 좀 혼란스러웠을 수 있습니다. 음. 남은 시간 동안에는 지문 독해력을 상승시키는 공부를 하고, 그러니까 지문 자체를 잘 이해하며 읽는 연습 이거 많이 하고, 그 다음에 지문을 근거로 답의 근거를 찾는, 내 생각으로 문제를 풀지 않는다, 이런 연습을 많이 하셔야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선택 과목으로 가봅시다. 화작 같은 경우에는 너무 쉽게 나왔습니다.
화법과 작문 융합지문은 역시나 출제가 됐고, 근데 뭐가 좀 어려운 게 있었냐면은 찾기가 좀 어려웠던 경우가 있어. 뭐가 찾기가 어렵다는 얘기냐면 뭐 학생 일의 두 번째 발화에서 막 이런 것들. 그런 것들은 시험장에서 읽고 나면 학생 일의 두 번째 발화가 뭐였는지 기억이 안 나잖아. 그걸 찾아가는 과정이 약간 번거로웠을 수는 있겠다. 네 번째 문단의 세 번째 문장에서 막 이런 것들. 이런 거를 그냥 기억으로 풀려고 했던 친구들은 그런 데서 좀 어? 기억이 안 나네 이런 느낌은 들었을 수 있는데 전반적인 난이도는 어렵지 않았어요. 지문 유형 학습을 좀 해두시고, 이번에 보면 뭐 발표 지문 뭐 이런 것들이 출제가 되잖아. 발표 지문은 지문이 이런 식으로 구성된다. 이런 지문의 유형 학습. 그 다음에 문제 유형별 풀이법. 발표 지문에서 나오는 문제 뻔하지 뭐. 말하기 방식 나오고 자료 활용 나오고 청중의 듣기, 듣기 활동에 대한 평가. 정해져 있어 문제 유형이. 이런 문제 유형별 풀이법에 대해서 좀 연구를 하도록 하시고, 자, 다음 언매 같은 경우에는 약간 어렵다는데 이건 잘 들어. 화작에 비해서 상대적으로 약간 어렵다. 그냥 절대적인 난이도로 봤을, 난이도로 봤을 때는 평이했다. 무난했다 그냥. 음. 자, 문법이 다섯 문제, 매체가 여섯 문제인데 오 점 오라고 봐야죠. 매체 쪽의 문제 중에도 문법적인 뭐 간접, 인용절, 조사 어쩌고저쩌고 막 이런 것들이 나오지. 그러니까 오 점 오 플러스 오 점 오라고 봐야겠지. 알겠죠? 음. 자, 언매 선택자들은 완벽하게 개념학습을 잘 해두는 게 중요하죠. 그리고 실전 적용 능력. 이게 무슨 말이냐면 언매 선택자들 느꼈을 거야. 어? 나 이거, 나 이거 의문의 변동 이거 아는데? 나 분명히 아는데? 근데 적용이 안 되는 거야. 중세국어의 주격조사의 변화. 어, 나 이거 공부했는데? 이로 끝날 때는 어떻게 되고 막 공부했는데? 어, 보기박스에 근거가 다 주어져 있는데도 못 풀어. 적용 능력이 부족한 거죠. 이 방향으로 공부하면 되겠습니다. 음. 자, 삼월 모의고사 이비에스 연계 의미 없습니다. 비연계 시험이니까. 비연계 시험입니다. 음. 자, 알면 이제 육 평까지 우리가 할 일. 선생님 사월까지는요. 아, 사월 모의고사도 <laughs> 교육청 모의고사니까 그냥 공부하던 대로 하다가 그냥 봐. 사월 모의평가를 대비해서 엄청나게 공부를 하겠어. 제발 쓰잘데기 없는 짓 하지 말고 사월까지는 그냥 공부하던 거 하다가 그냥 봐. 알겠죠? 우리는 육 평 전까지. 보통 수험생활에 맥이 되는 게 삼월 모의고사, 사월 모의고사, 칠월 모의고사 이런 게 아니에요. 겨울 시즌에 얼마나 내가 공부를 했나를 확인하는 삼월 모의고사, 첫 모의고사. 그 다음에는 유월 평가 모의고사. 그 다음에는 뭐 칠월 인천교육청이라고 크게 신경 안 써도 돼. 아, 시험 볼 때는 최선을 다해야 되지만 그걸 위해서 공부할 필요는 없다는 얘기야. 그 다음 구월 평가 모의고사. 그 다음 시월 교육청 모의고사도 그냥 뭐 수능 보기 전에 한번 보는 거고, 수능. 결과적으로는 삼, 육, 구 수능.
이거에 맞춰가지고 공부 계획을 짜는 거야. 그러면 유월 평가원 모의고사 전까지 할 일, 이번 삼월 모의고사에 수특 지문이 안 나왔다고 해가지고 이비에스 안 나오나 봐. 이건 등신입니다. 교육청 모의고사는 비연계라는 사실 자체를 모르는 바보들인 거죠. 유월 평가원 모의고사 때는 연계됩니다. 그래서 이비에스 수능 특강 완전 학습을 하셔야 됩니다. 알겠죠? 선생님 교재 지금 진행 중이죠. 음. 자, 그 다음에 영역별 심화학습을 좀 해두세요. 아, 이번에 나는 언매에서 너무 많이 틀렸어. 그러면은 언매에 대한 보완학습. 아, 나는 역시 문학보다는 공통과목에서 독서, 비문학을 못해. 그럼 비문학에 대한 심화학습. 이걸 하셔야 된다고. 알겠습니까? 음. 자, 그 다음에 이번에 느꼈을 거야. 고전문학에서도 느꼈을 테고. 어, 이게 도대체 무슨 말이지? 어휘풀이도 몇 개 없고. 특히나 독서 영역에서 느꼈을 거야. 비문학 인문지문이나 법지문 읽으면서 아니 이거는 무슨 고어표기, 뭐 고전문학 고어표기 이런 것도 아닌데 왜 이렇게 안 읽히지? 어휘력이 부족하니까. 어휘력이 받쳐주지 않는 사람들은 뭐 많은 지문을 공부하고 뭐 비문학 구조독해하고 뭘 하고 아무리 해도 점수 안 올라. 국어 영역은 잘 들어, 언어를 다루는 과목입니다. 언어를 다루는 과목의 기본은 당연히 어휘력입니다. 어휘력 증진학습을 좀 하세요. 선생님 어휘 강의가 있죠. 교재라도 구해서 봐. 근데 어휘책 교재를 가지고 있어도 애들이 자기 힘으로는 잘 안 봐. 선생님이 답답해서 강의까지 해버렸잖아. 너네 머리에 박아 넣었다고 그냥 어휘 이거를. 어휘력 증진학습이 바탕입니다. 바탕. 알겠나요? 음. 자, 다음 모의고사 실전 연습을. 아, 선생님 모의고사는 저는 아직 준비가 안 된 것 같은데 수능 보기 직전에 몰아서 하는 거 아닙니까? 아닙니다. 뭐 수학이나 탐구 영역처럼 공부할 내용이 정해져 있는, 단원별로 딱 정해져 있는 과목은 공부도 안 한 단원이 포함된 모의고사를 보는 게 별 의미가 없죠. 어차피 거긴 다 틀릴 테니까. 근데 국어 영역이나 영어 영역 같은 경우에는 공부할 내용이 땅땅땅 단원별로 정해져 있는 건 아니잖아. 모의고사 실전 연습은 평소에 하시는 겁니다. 알겠어요? 그래서 최소한 한 이 주에 한 번씩이라도 모의고사 실전 연습을 꾸준히 하도록 합니다. 오케이? 음. 자, 선생님 강의 목표는 내 새끼들은 전원 일 등급을 만들겠다. 아, 이거 일 등급 맞을 수 있을라나 수능날?
충분하죠.
그렇지요. <laughs> 내 새끼들은 싹 다 일 등급 만들겠다. 어때? 아, 그렇지. 싹 가능이래요. 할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여러분들, 그래서 그랬어요. 배운 지 얼마 안 되는데 선생님 덕분에 이번에 최고점이 나왔습니다. 뭐 이래요. 그대로만 잘 가면은 할 수 있습니다. 알겠죠? 여러분들도 강한 의지, 초심을 잃지 말고 끝까지 같이 잘 이겨내도록 합시다. 알겠죠? 자, 총평은 여기까지 하도록 하고 해설 강의에서 봅시다.